자, Welcome to Feeling Free to Play 대자피자의 Dead by Daylight. 사실은 뭔가 여기에 덧붙여서 뭔가 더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잠깐만. <laughs> 우리 다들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온다, 온다, 온다. <gasps> 오우 쉣! 오우 쉣! 이게 뭐야 저거? 이 사람들아! 우리 터져야 돼! 어, 뭐야 저거? 뭐야 저거? 와! 무섭게 생겼어! 도망쳐! 야, 안되겠다. 발전기 돌리려고 했는데 다 뭉쳐있으니까 지금 될 것도 안 되겠어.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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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도와줄게. 뭔가 이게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은 perk 세팅이 있잖아요. 제가 그걸로 뭔가를 이 컨셉을 가야겠다 해서 다른 영상을 만들 수가 있는데, 잠깐만. 어! 어, 깜짝이야. 어! 오메. 와메. 와메. 무슨, 와, 진짜. 오케이. 아! 도망쳐! 도망쳐! 아! 도망쳐! 도망쳐! 저게 뭐야? 저게 뭐야? 저게 뭐야? 뭐야? <laughs> 못 찾았다. 이렇게. <laughs> 못 봤구나! 아우, 감사합니다. 아, 짜릿하네. 아우, 이걸 못 놓치네. 아, 럭키 가이. 역시 운이 좋아요, 저는. 이걸 고쳐나갑시다. 아이고. 어, 뭐야? 아이, 젠장.
쉿. 뚠뚠뚠. 아주 작은 자동차. 은신술! <laughs> 아, 나이스. 내가 구해줄게 친구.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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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가자 가자 일로와 일로와. 일로 오면 내가 치료해줄게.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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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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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싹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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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링 됐다. 여기다 손 좀 대고. 파직 파직. 오, 깜짝이야. 얼라리요? 은폐 플레이. 오케이, 절로 가겠지? 뭐야 깜짝이야. 이거 고치려고 온 거 맞지? 그치? 뒤 막 쫓아오고 그런 거 아니지? 오케이, 걸렸던 친구는 아니야 일단. 오케이 오케이. 고쳐나가자고 고쳐나가자고 고쳐나가자고. 따라링 따라링. 오케이, 거의 다 고쳤어 거의 다 고쳤어. 기다려 친구, 금방 갈게. 됐다. 두 개째. 두 개째 갖고 저 친구 구해서 내가 간다. 저희 어떻게 가야 되지? 어? 구출했다. 뭐야 뭐야 어디지? 여기 고쳤고. 그렇게 무서운 브금 해봤자 안 무섭거든? 오 깜짝이야! 우리 저 고쳐야 될 게 또 어딨니? 나이스! 발전기야! 어? 사운드가 들린다. 저 투박하게 차작 차작 차작. 그렇지. 얼라리오! 오, thank you. 아! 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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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게? 어? 뭐야 이게? 놔 임마! 놔!
이게 뭐야? 아! 놔, 놔. 아, 놔요! 끊어주고. 뭐야 이건? 아, 뭐야 이건? 이거 뭐야 저 이게 뭐야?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자, 이쪽으로 가면은 저 친구를 쫓네. 에이, 이래 모르겠다. 막아주고. 아우, 저걸 안 쳐? 와, 집념의 사나이다. 나가지 시작해? 오! 오! 오, 매! 야, 이걸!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있어. 환자 하나 더 있어. 환자 많아. 뭐야. <laughs> 안녕히 계세요. 오, 안녕하세요. 어! <laughs> 여기에 막혀있냐고. 여기에 막혀있냐고. 뭐야 여기. 야, 3층에 사람이 없어. 야, 이거 놔. 아! 내가 마술을 보여줄게. 짜라란. <laughs> 자, 그러면 내가 여기서 할 수 있는 방법이 돌아가고 있고. 이건 뭐지? 뭐가 막 불타고 있어. 탈탈탈탈 탈탈탈탈. 이거 흘러간다. 꽝! 발전기 어디 있는지 알아야지. 이거 고치든가 말든가 하지. 사운드 나이스. 뭐야?
살릴게요 저는. 왜 나야? 왜 나야? 왜 나야 이 사람아! 아, 나구나. 딸피구나. 그렇지. 내가 보일 만하다지. 그렇지. 이상할 건 없지. 그렇지, 그렇지. 당연한 거지 생각해보니까. 오, 그럼. 쭉 도망가가지고 판자 근처에 있으면 좋은데 딱 숨을 데가 있는 곳에서 제가 힐하면 좋거든요. 계단은 믿지 않아 이제. 상처받았어. 오케이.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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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저 힐 좀. 힐. 자가치료. 오케이. 형님, 이러지 마십시오. 이러지 마십시오. 아이, 아, 진짜! 놔요, 이거. 놔, 좀. 이거 뭐야, 이거? 뭔데? 놔요, 좀. 놔요, 놔, 좀! 아우, 진짜. 놔! 아우, 징글징글해. 이게 뭐지? 와! 뭐야? 이렇게 으스스한 공간은 뭐야? 발전기는 발전기 전기야! 전기야? 전기야! 아, 전기야! 슛! 전기야! 전기야, 지금은 안 돼! 지금은 안 돼! 야, 달려줘! 판자, 판자, 판자! 아, 진짜! 슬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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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금. 여기 쏙 들어가서 힐하고 있자. 발전기를 찾고 있긴 한데.
발전기, 발전기. 아, 미치겠네 진짜. 나이스. 일어났고 발전기. <clears throat> 이것만 고치면 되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금방 할게, 금방. 이거 어그로 좀 잘 끌어봐. 내가 죽나 있어도 이건 돌리고 갈게. 오케이. 숨어, 숨어서 돌려. 숨어서 돌려. 천천히 돌려. 제발 제발 어그로 잘 끌어봐 얘들아. 화이팅! 사랑해! I love you! 탈출구, 탈출구. 오케이, 빙고. 후하 후하 하게 만들어줘. 진짜 진짜 이게 바로 진짜 출구 열 거야. 아, 이러지 마. 제발 날 좀 괴롭히지 마. 날 이문 열 거야. 내가 죽어도 연다. <laughs> 나 이제 몇 번째지? 몇 번째지? 몇 번째지? 오케이. 아, 얘들아, 저분 거의 땄어. 어우, 이런. 버틴다. 스페이스바. 스페이스바. 버텨야 돼요. 아, 이런 젠장! 렉 걸렸어. 얘들아, 저거 맞았으면 좋겠어. 나 살림 바로 가는 거야. 얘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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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친구들, 저 기억하시죠? 저 팀 할아버지예요. 저 믿고 싶지 않아요. 이렇게 죽는 거. 제발요. 친구들, 거의 다 됐는데. 거의 다 됐는데.
아, 살인마에게 항상 꿈과 희망을 주는 대자피자였습니다. 자, 여러분 좋은 하루 되시고 다음에 또 봐요.